예, 여기는 그 헌마공신 김만일공의 중조 어르신인 그 김자신 묘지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도 우리 양봉천 어르신께서 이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에, 여기는 그 반드기왓이라고 예, 그럽니다. 예, 여기 그 설화 속에서도 많이 등장하는 이곳인데 어, 제주도 음택지혈 중에서도 어, 다섯 번째로 음택지가 제일 좋은 곳이라고 해가지고 예, 좌청룡 우백호가 잘 맞아떨어지는 예, 곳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에는 그 경주 김씨 예, 김자신 그 공이 묻혀 있는 곳입니다. 두 부부가 합장한 곳이죠. 여기에 비석에 보면은. 그래서 여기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어, 이 묘는 어, 이 사각 형태로 되어 있죠. 어, 사각 형태로 된 거를 방묘라고 어, 합니다. 요게 방묘. 이거 방묘는 언제부터 시작이 되는 거니까는 고려 시대부터 그 방묘, 그 다음 또 조선 시기로 오면서 원묘, 그 다음에 용묘 그런 식으로 쓰여졌는데 여기에는 그 방묘로서 이렇게 쓰여졌습니다. 여기에 설명을 한다 그러면은 어 여기에 그 상석이 있죠. 상석이 있고 요 뒤편에 보면은 자그마한 이 이만큼은 그 돌 납작한 것이 다른 데는 보면 있는데 여기에는 없습니다만은 거기를 그 혼유석이라고 그럽니다. 혼유석은 어 따뜻한 봄날 예, 신위께서 나와가지고 어, 놀기도 하고 또 자손들이 예, 음식물을 가지고 와서 제례를 지낼 때 먹기도 하고 하는 예, 그런 예, 곳이라고 하면 어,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그 여기에 본 제사를 하기 이전에 어, 제일 저쪽에 가면은 어떤 것이 있는 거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그 돌이 자그마한 그 돌이 있어가지고 하면 미리 본 제사를 지내기 이전에 여기에서 그 토지지신 앞에 아 우리 이 조상님들을 잘 돌봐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는 그런 토지지신 앞에 먼저 간단하게 그 제례를 지내고 그 본 제사를 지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어 망주석, 망주석이 있어가지고 양쪽에 바라봅니다만은 여기에 무슨 어, 여기는 그 문인석이라든가 그런 것이 예, 없습니다. 해서 여기 망주석만 두 개가 서 있고 여기에 그 새로운 저 비석이 있고 또 헌데 여기에는 그 옛날에 했었던 그런 것이 있는데 여기 그 마모될 거를 우려해 가지고 이렇게 새로이 해 가지고 한 거죠. 또 여기 그 비석에 대한 그 내력을 이야기를 하면은 어 여기 그 비석 위에다 이 모자가 써져 있잖아요. 이거는 뭐라고 하는 거냐? 관석이라고 그래요. 관석. 관석, 그 다음 저 밑에 있는 것이 이것이 좌대. 그렇게 해가지고 합니다. 여기에는 그 도굴 방지를 위해 가지고 이렇게 그 철근이 드러나 있습니다. 이렇게 그 시멘트를 하고 어, 했었는데 그 전에 그 어, 오래됐습니다만은 그 도굴이 되었던 예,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어, 후손들이 아, 도굴 방지를 위해 가지고 예, 철근을 해 가지고 둘러막고 어, 시멘트를 했던 예, 그런 것이 있고 어, 도굴 했던 예, 그런 쪽이 예, 바로 여기에서 그 도구를 했던 걸로 보입니다. 이쪽에 양쪽에 한 그 시멘트하고 여기는 시멘트가 안 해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되었고 여기에는 보면은 어 산마다 모든 것이 틀려집니다만은 산담, 그 산담이 있는데 그 우리 기하고 집을 지면 양쪽 어 귀가 싹 해가지고 어 올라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신이가 바로 위로 어 일어나 앉으면 앞에를 이렇게 나다, 내다볼 수 있게끔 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산담을 하는 거죠. 원래는 그 산담은 어떤 형태로 하는 거니까는 어, 사다리꼴 그 사각형, 예, 그렇게 해가지고 예, 만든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그 산담도 어, 옛날 그 모습 그대로 되어 있고 또 보면은 예, 여기에 그 비석과 그 신문이 예, 딱 바로 앞에 있는데 그 외지 그 신이들이 놀러 올 때도 딱 어, 봐가지고 예, 바깥에서 어, 신문 쪽에서 봐가지고 비석을 아 이거 누구 어, 이 무덤이로구나 한 거를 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바깥에 있는 예, 그 이거는 그 사람이 이 생사람이고 여기에는 사자 죽은 사람이 이 영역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항시 이 사람 앞에만 오면은 모든 거를 보호해 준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옛날은 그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그 안개, 예, 안개를 가리켜가지고 옛날 어른들은 그 이남 끼었다, 이남 끼었다 그러는데, 이남을 끼어가지고 어, 하면은 그 산수 안에 들어가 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그 어, 신이가 보호해 준다는, 예, 그런 이야기도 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 우리 그 제주도에서 그 대표적인, 예, 그런 음, 그 산담이라든가 또 옛날 고려시대 그 이후에 그 무덤이 그대로 그 보존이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좀 안 된 것이 좀 있다 그러면 그 주변 정리가 조금 잘못되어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지기도 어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이 신문에 대해서 보면은 뭐 오른쪽 왼쪽 하면서 뭐 이제 그 신이 그 뭐 남성이다 여성이다 구분을 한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잠깐.
예. 예, 예. 예, 그거는 바로 이, 여기가 되겠는데, 사람이 그 죽으면은 그 정반대로 되죠. 왜 그런고 하니까는 살아있을 때는 양이고 또 죽어 있을 때는 음이 되기 때문에 제사상 차리는 것도 어, 국그릇과 밥그릇이 틀리게 놓듯이 여기에도 똑같이 됩니다. 여기에 보면은 어, 어, 합장이 되었다 그러면 어느 쪽이 그 남자 신인지 여자 신인지 모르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누워있는 그 신이 쪽에서 봤을 때 그 좌측, 좌측이면 동쪽이 되죠. 어, 어, 그렇게 해가지고 좌측에는 그 여자 신이, 예, 우측에는 남자 신이. 우측이라는 거는 예, 서쪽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거를 모르는 분들이 예, 무진장 많아요. 예, 용묘 같은 데 가서 보면은 어떤 경우가 하니까 여기에 예, 용묘라고 치면은 어, 어디 쪽이 머리인지 발인지 몰라가지고 머리가 어디입니까? 발이 어디입니까? 묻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쪽이 발입니다. 저 뒤쪽이 그 머리 쪽이고. 그런데 그런 것들을 몰라가지고 어, 질문하는 사람들이 예, 생각보다도 많이 있죠. 그래서 어, 이런 거라든가 요 신문은 예, 또 여자인 경우에는 예, 또 저쪽 편에 예, 이 저 좌측으로, 그러니까는 그 신이 그 여자 신이 있는 쪽으로 어, 그 합니다. 그래서 예, 지금은 남자 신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예, 또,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그 비석이 아니 서 있을 때, 아니 서 있을 때 산담만 하고 했을 때는 어떤 경우 하니까는 여기 바로 앞에 신문을 내었다가 비석을 세우고 하면은 거기 닫아버리고 어, 다시 이쪽으로 신문을 내기도 합니다.
예, 오늘 그러니까 우리 제주 산담 문화, 예, 예, 요게 이제 이- 요 과정을 이렇게 들었고 우리 김시진의 그 이 묘에 대해서 우리 그 해설사분께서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예. 예, 그리고 여기에 바깥에 보면은 그 뭐가 있는 거니까 이쪽으로 나와 보세요.
예,
음. 이렇게 그 산 모퉁이에 가면은 이렇게 그 돌이 큰 돌이 받쳐주고 있어요. 이게 이, 이런 것들이 그 왜 받쳐주는 건 거니까 이 돌이 넘어나지 않도록 받쳐주는 건데, 여기에 이 돌을 놓는 사람은 누가 놓는 거니까는 어 여기 신의의 그 사위 되는 분이 해가지고, 아 이제는 처갓집에 이제 에, 이 장인어른 장모도 다 돌아가시고 하니까는 아 이제 별로 갈 일도 없고 하니까 처, 처갓집이 잘 되라는 그런 뜻에서 이렇게 그 네 귀퉁이에다 이런 큰 돌을 해가지고 받쳐준다라고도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보면 이거 이 저 서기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많이 피어 있으면은 아, 이 산에는 이 자손이 번창하고 잘 되고 있구나 하는 예, 그런 어, 이야기를 많이 어, 하죠. 그리고 이 저기 바로 요 산 가운데서 어, 그 설화 속의 이야기입니다마는 그 호종단이가 그 김보에게 그 산 터를 바로 봐주었다는 곳이 바로 이곳이고, 여기에서 그 호종단이가 그 산터를 봐줘가지고 어, 했다는 이야기죠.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는 어, 그 산터를 봐주면서 어, 아무 이 저기 가만히 서 있어야지 이쪽 움직이면 안 된다고 했는데, 그 호종단이가 저 민노름 꼭대기 쪽에서 이렇게 밟아오는데 발이 근질근질하고 막 따끈따끈 하니까 아, 발을 하나를 딱 들어버리니까는 예, 비둘기가 그냥 이저기 날아가지고 저 남쪽으로 날아가고 또 한쪽 발을 들으니까 저 서쪽으로 날아가고 그랬다 그러는데, 거기에 바로 날아간 곳이 바로 의기리에서 그 김만일이가 그 태어났다는 그런 곳이죠. 예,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그 참고로 또 그 우리 제주의 산담, 그 묘에 그 둘러싼 산담에 대해서 어, 우리 해설사분이 아시는 대로 좀 설명을 해준다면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건 그 산담은 원래 제가 생각하기로는 어떤 생각인 거니까는 제주도에는 그 방목하는 그런 그 우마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는 거기에 그 산담을 허무로 인해 가지고 우마가 들어가 가지고 어 훼손시키지 않게끔 하는 그런 목적과 또 어 산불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그 산담 어, 너무 그 불이 들어가지 않게끔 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옛날 어른들이 이야기하는 거를 들어보면은 그 산에 불이 이 묘에 불이 나버리고 해서 다 타버리면은 여기 쌀 씻은 물을 가지고 가가지고 에, 뿌리면서 어, 잘못했습니다 하고 그 에, 빗자루로 해가지고 쓰는 예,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산담은 어, 이렇게 그 겹담 어, 이렇게 하는 경우는 잘 사는 집안의 이야기고, 외담으로 해가지고 어, 하는 걸 임시로 하는 겁니다만은 그 집안이 조금 그 경제적인 여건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그 작게 그 외담으로 하기도 한다고 그럽니다.
예. 오늘 여기 김시진의 묘에서 우리 어, 양봉천 해설사님께 아, 김, 아, 아, 김자신, 예, 아, 죄송합니다.
김자신. 예.
김자신의 묘에서 예, 우리 해설을 해주셨습니다. 예, 오늘도 이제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양봉천 어르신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예, 가까워서 이거 그냥 여기 여기 올라와서 보면은 제가 여기서 와서 한 벌초를 크게는 해놨는데 이게 아, 이상하다 해가지고 보니까는 벌초도 안 되고 김씨 집안의 무덤인데 이렇게 여기에 연결된 어른들이라 저기 저 비석도 보이고 저기
저기 다 여기 김자신의 묘, 일가들이 묻혀 있는 곳입니까?
예, 예, 저기 가서 보면은 다 이름이 다 적혀져 있잖아요. 저기, 저기 지금 벌초가 안 되고 그냥 뭐 곶자왈이 돼버리잖아요. 저, 저 일, 이 년에 저렇게 그 저 억새가 저렇게 나고 하진 않거든요. 이게.
예.
석도 있고 다 그렇게 거창하게 그 저기 돼 있고 거기 그 좌대도 보면 거북이 좌대로 해가지고 만들어져 있고 그러는데. <laughs> 예.
요 입구까지만 가서 한번 현장 보겠습니다.
여기,
저쪽에 뭐 보이는 게 비석들도 보이고 하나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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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문인석 또 있잖아요. 예.
예.
나 어찌 요번 날 들어간 봤을 적에 예, 들어간 보니까 이 묘가 색이다.
아, 색이. 예.
예, 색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굴, 굴충, 굴충 만들었나 봐.
지금 여기 여기 지금 묻혀 있는 분이 뭐 저 비석의 이름 같은 거는 어,
예, 예, 확인할 수 있을 거다, 지금.
예.
예, 들어가서 보면. 예, 그,
우리 김자신의 그 일가들이 묻혀 있는 곳인데 그 몇 년 동안 이제 방치, 벌초도 안 하고 방치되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안타까운 현장입니다.
예. 예.
우리 경주 김씨 종친에서나 아니면은 여기 이제 일가 종친에서 예, 잘 정비를 해야 되는데 정비 안 돼 있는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
음,
예.
보세요, 지금. 이 저기, 이 산담도야, 무진장 넓어. 저 큰 나무 있는 데로부터 이 산담이 다 둘러쳐져 있어, 맞습니다. 예, 그렇게 되거든요.